아빠.
아니, 제 기억에 메론킥 여기 어디 있었거든요?
메론킥 사주세요.
이게 무엇인가?
이거 맛있대, 메론킥.
메론킥?
응.
맛있다고?
응.
여기에 있었다고요?
아, 여기 위에 있었는데.
아, 여기 지금.
저 혹시 메론킥 있어요?
아, 저희 메론킥 지금 잠깐 주문이 중 잠깐 지연돼서 네.
아, 안, 아, 없어요? 아. 뭐 저는 먹어봤으니까 뭐 안타깝게 됐습니다. 먹어요.
저희는요?
메랄랄랄라 메랄랄라.
메로나 질감이 혀에 느껴지네.
응.
신기하네.
맛이 완전 메로나.
응. 맛있는데? 아,
바로 영상부터 찍네.
아, 어떡하냐 이거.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했어 이거. 차값 떨어지는 소리가 들린다. 아, 이런 실수를 하다니. 근데 이거 플라스틱인데 여기.
응.
도장, 철판 도장은 아니고. 어쩔 수 없지 뭐.
응. 나오시는데?
싸움 직관. 근데 저 운전 이상하게 하네.
그러니까 이상하게 하시.
근데 나였어도 뭐라고 할 만할 것 같아.
무시하고 가네. 그냥 막 박으려고 들어오던데.
삼십삼 주 영일에 뚜기를 보러 가는.
그 사이에 더 컸겠지?
머리가 커졌을 것 같아서 매우 걱정스럽고 지금. 뚜부인이 퇴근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도 없는 거 보면은 굉장히 이슈가 뭔가 큰 것 같은데 이번 주는 삼십삼 주에 뚜기를 보고 왔습니다. 뚜기가 정말 다행히 정석적인 평균 몸-, 몸무게와 키로 크고 있고요. 뚜부인은 자연분만을 원하는 상태인데 끝까지 이게 크기가 적절하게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육아용품들을 좀 세팅을 하고 있는데 당근마켓 모니터링 많이 하고 있고요. 살 게 참 많더라고요. 뚜부인이 추어탕 좋아한다고 하니까 추천을 한번 해주셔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반찬을 많이 주네. 두부를 통두부를 주네. 이런 데 와서는 추어탕을 시켜야지. 누가 돈가스를 먹어?
또, 오빠 돈가스신데.
그래서 돈가스를 시켰습니다. 돈가스 퀄리티 미쳤는데.
돈가스 맛집인가?
돈가스 퀄리티 미쳤는데?
응.
이건 어린이 메뉴 그런 게 아니라
메인으로 하는 돈가스.
여기 돈가스 맛집이네.
응.
돈가스 먹으러 가도 되겠다.
그러니까. 추어탕도 맛있어.
맛집 인증?
응. 맛있어.
뭔가 튀김을 엄청 잘했다는 느낌은 아닌데 집에서 엄청 맛있게 하면 이런 느낌일 것 같은 느낌. 아, 골 때리네. 돈가스 맛집이네.
여기가 그 미금역 유현준 건축과 교수 극혐하는 미금역.
응. 어, 맞아. 극혐하는. 간판이 너무 많은. 혼란스러운 간판들.
유현준이 가장 극혐하는 상권. 다시 오늘, 오늘로서 이제 뜨개 고수 인증받는 날이?
아니, 그냥 강사과를 수료했습니다. 수료를 했다.
음. 이, 이거요?
어, 이거.
당신 명장 된 거예요 이제?
명당 아니지.
뜨개 명장 된 거예요?
큰일 날 소리야.
잠만보는 진짜네. 메타몽이 변신한 거 아니네.
어, 저건 진짜다.
아, 나 이거 씨.
어쩌다 한 번 오는데 어쩜 타이밍도 이렇게 안 좋아.
눈을 떠봐요. 일어나세요. 갑자기 수박이 먹고 싶다고 수박을 사러 가자고 하더니 씻고 나오는 사이 혼자 이렇게 작업을 치고 있다.
요즘 수박이 맛있대.
내가 시킨 거 아님. 이게 국민템이라고? 국민 모빌? 이거 당근에서 싸게 가져온 거라 상태가 좀 좋진 않네. 찍힘도 있고 또 뭐 자국들도 좀 있네. 그냥 뭐 싸게 가져온 거니까 뭐. 이게 느린데 너무? 이게 느린 게 왜 이렇게 느린 게 맞나? 회오리처럼 돌아가는 걸 기대했는데. 회전 회오리! 아, 선곡을 할 수가 있네. 이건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이십일 번.
클래식 좀 맛있네.
백색 소음도 있어. 화이트 사운드래.
이거 누우라고 산 건데 뚜기가 누울 공간은 없고 뚜기를 위한 선물들이 지금. 뚜기가 벌써 이런 옷 입을 나이는 아니잖아.
이건 내 옷이.
뚜기 옷이 아주 귀여워.
뚜기는 여름 애기이기 때문에 나 메쉬랑 병아리?
음. 병아리야?
병아리 너무 귀엽지 않아?
어, 병아리네.
병아리랑 오리. 이거 두 개 마음에 들어.
오리.
너무 귀여워.
근데 이거 한번 새 건데 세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얘만 하면 되나?
맞아. 얘랑 얘, 얘도 벗겨진다던데?
얘도 세탁을 해야 돼?
응.
밑에 얘도? 얘 여기, 애기가 어차피 여기만 있는 거 아니야?
응. 그렇긴 해.
맛이 괜찮을라 모르겠네. 내가 구워가지고.
맛있지 뭐.
고기 먹고 쑥쑥 자라라.
잘 먹겠습니다, 아빠.